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특히 아주머니들께서 좀 팬이 좀 팬층을 좀 두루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김재원.
김재원이라고 그 살인미소. 김태희님이 요새 드라마를 안 나오시더라고요. 왜 안 나오신지 모르겠어요. 빨리 자기야 사랑해. 안녕하세요. 저는 성남의 나의 특별한 치과를 운영하고 있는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곽홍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여러분. 제가 옛날에는 사실은 이거 아무도 안 믿겠지만 제가 고등학교 때는 김재원을 좀 닮았다는 얘기를 조금 들어봤었고, 김재원이라고 그 살인미소 로망스 나왔던,
김재원. 나는 선생이고 너는 제자야. 그 제자.
네, 너는 제자야의 제자.
제가 좀 친근한 이미지가 좀 강해서 특히 아주머니들께서 좀 팬이 좀 팬층을 좀 두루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수박도 사다 주시고 뭐 과일도 사다 주시고 가끔 빵도 주시고.
얼굴 쪽이나 턱이나 구강 내에 있는 수술과 관련된 어떤 질환, 염증, 골절 등등등 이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수련을 거쳐서 나와서 전문의가 되면은 이제 다양한 수술들을 접해보고 나와서 치료를 할 수가 있다는 건데, 다 어려운 얘기고요. 임플란트나 사랑니 발치를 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사실은 좀 어려운 수술이나 재수술 이런 것들을 제가 좀 자부심을 갖고 많이 했었어요. 그런 거에 좀 보람을 많이 느꼈던 것도 있고, 요새는 그 어려운 수술을 막 열심히 만들어 가지고 성취하는 것보다는 환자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편하고 좀 더 쉽고 간편하게 안전하게 하는 수술을 좀 더 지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사실은 점수 맞춰서 갔어요. 제가 재수를 했는데 그 재수하고 나서 수능을 너무 점수가 높게 나와가지고 사실은 어디를 갈까 하다가 그때 이제 김태희 님이 그 서울대 의료학과에 다니셨다고 하는 그 미인들이 많이 있다는 서울대 의료학과 맞은편이 약대가 있어요. 그래서 약대를 한번 가봐야 되겠다 지원했는데 사실 떨어졌어요. 예, 떨어지고 남은 게 이제 치대라서 치대를 들어오게 됐습니다. 지금은 사실 치과 의사라는 직업에 너무 만족하고 제 적성에 잘 맞는 길을 찾아서 지금은 너무 보람 있게 일을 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김태희님 항상 행복하시고, 김태희님이 요새 드라마를 안 나오시더라고요. 왜 안 나오신지 모르겠어요. 빨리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딱딱한 분위기에서 진료만 하고 막 아픈 진료만 하고 가면서 너무 고통스럽다라는 느낌보다 이 채널을 통해서 조금 더 긍정적인, 재밌고 그냥 유쾌한 그런 쉽게 쉽게 그 정보들을 조금씩은 전달해드리지만 더 재미있는 컨텐츠와 함께 좀 그것들을 다양하게 꾸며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결혼과 육아 때문에 이제 여행을 못하고 있는데 여행 정말 좋아했었거든요. 진짜 돈 생기면은 무조건 여행을 갔을 만큼 좋아했는데, 제 4년 전에 이제 2018년도에 제가 세계 일주를 한번 다녔어요. 세계 일주 갔다가 한 7개월, 8개월 정도 갔다 와서 그 뒤에 이제 다음 연도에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아, 그때 진짜 후회 없이 잘 갔다 왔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지금은 취미로 이제 자전거 타기 그 정도? 다른 거는 운동? 육아? 사실 거의 취미처럼 하고 있어요. 제가 이 일 때문에 많이 도와주질 못해가지고 그래서 항상 미안한 마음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좀 많이 보여드렸으면 좋겠어요. 네. 이런 모습. 사랑해. 자기야 사랑해. <laughs> 나 일하러 온 거야. 제가 그 소아치과학이라고 하는 저희도 교과서 학과가 있어, 아니 그 과목이 있었지만 그때 배웠던 건 사실 진짜로 현실적이지 못한 것들을 배웠고, 제가 키워가면서 이제 아이들이 이가 나고 어떻게 관리를 해가고 하는 것들을 보고 났더니 조금 더 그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이제 내가 이해하고 설명을 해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무서움, 두려움 같은 게 있었거든요. 아이들은 무슨 일을 할지 모르니까, 갑자기 어떤 일을 할지 모르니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이해를 잘 못했었는데, 제가 제 아이를 키워보고 났더니 이제 아이를 이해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아이들을 열심히 잘 치료를 지금도 하고 있지만 제 애는 치료를 못할 것 같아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당연히. <laughs> 네. 잊지 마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네.